예수님의 이름이 핵보다 더 셀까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인생이라는 삶의 터전에서 항상 싸우며 살아갑니다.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이건 전쟁이에요. 개인과 개인의 전쟁, 부모와 자식 간의 전쟁, 친구와의 전쟁, 돈과의 전쟁, 건강과의 전쟁, 수많은 전쟁 속에 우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 삶의 전쟁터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아주 강력한 무기를 갖고 싶습니다. 우리는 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하여 좋은 차도 삽니다. 튼튼한 차. 그 튼튼한 차가 우리를 죽음에서 결코 지켜주지를 못합니다. 남들이 갖지 못하는 영어 실력의 무기, 남들이 갖지 못하는 철학과 학문으로 인하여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여 돈과 명예와 권력과 권세, 그 수많은 것들로 나를 치장하고 나를 앞세워서 우리는 이 전쟁터에서 살아남기를 원합니다. 어떤 비장의 무기가 있어야 상대를 압도하고 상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인생 아닙니까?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계 유일의 남북이 대치하는 나라입니다. 북한은 비대칭 전략이라는 핵을 가지고서 이 대한민국을 위협합니다. 그 핵 하나 있으면은 세계 최강의 미국하고도 맞짱 뜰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북한. 북한은 골리앗이요, 남한은 핵도 없는 초라한 다윗에 불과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상대보다도 뭔가 힘의 권세와 우위로 상대방을 제압하고 싶은 그런 재미, 상대를 억압하고 발로 밟는 고소한 재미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상대에게 고통을 주어야 자신의 권위가 세워지고 상대를 억압하고 벌벌 떨게 하여서 나를 세우려는 그 권위의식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집에서도 그래요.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형제가 형제를 억압하고 누르려는 재미. 학교에서도 길거리에서도 직장에서도 권력을 가진 검사, 판사, 경찰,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싸우려 했던 그 인간의 본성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 터지게 싸우면서 나를 세우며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강력한 철기 무기 앞에서 이스라엘 군대는 아무런 힘도 못 쓰고 후퇴를 하고 맙니다. 이 블레셋 군대의 국가대표가 누구냐면은 골리앗입니다. 블레셋 군대의 국가대표 골리앗은 그 3m 되는 어마어마한 키에다가 이제까지 한 번도 패한 적이 없는 백전백승의 장수, 거기에다가 온몸을 갑옷으로 입은 블레셋 국가대표 골리앗. 근데 이스라엘 국가대표 다윗, 키는 몰라. 이 다윗은 아예 철기로 된 칼과 창을 만져본 적도 없어. 제정신이 아닌 전투 아닙니까? 다윗은 지금 초라한 모습으로 골리앗 앞에 서 있습니다. 골리앗 앞에 서 있는 다윗은 누가 봐도 죽은 목숨입니다. 결코 사람의 힘과 능력이 아닌, 세상의 어떤 칼과 창도 아닌, 오직 우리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다윗은 절대 홀로 싸우지 않습니다. 다윗이 말한 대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앞에 섰다고 다윗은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팔에 그 돌에 그 철대기에 권세와 권능을 주셔서 그가 돌을 던질 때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하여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것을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돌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니다. 돌이 칼을 이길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최강의 무기가 되어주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완벽한 무기는 핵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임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붙잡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무기를 갖기를 원하십니까? 승리란 내가 강한 상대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대신 싸워주는 것이 승리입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는 선과 악의 싸움이지 무기의 싸움이 아닙니다. 돈의 싸움이 아닙니다. 선과 악, 예수 그리스도와 마귀들의 싸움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붙잡으십시오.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오. 예수만이 우리를 승리시킬 수 있는 전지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인생길에서 수많은 골리앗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떠는 인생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승리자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떠한 소망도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